재 위에 우뚝 선 소나무 바람 불 적마다. 지금 이제 요것도 역시 우리가 알고 있는 시조에 비해서 상당히 길이가 길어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건 뭐야? 사설시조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사설시조는 대부분 작자와 연대가 미상이다. 조선 후기에 출현했으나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도 작자 미상이고요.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개 위에 우뚝 선 소나무가 하나 있어요. 소나무가 있는데 이 소나무가 바람 불 적마다 흔더흔더, 이게 이제 움직이고 있는 모습, 의태어를 보여주고 있는 거지. 흔들리고 있고요. 개울에 서 있는 버드나무가 있는데 버드나무도 무슨 일인가를 따라서 흔들흔들 움직이고 있어요. 두 가지 사물을 얘기를 했어. 둘 다 움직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님 그려 우는 눈물은, 자, 화자에 대해서 알아보자. 화자는 누구? 나라는 표현 등장하지 않았지만 화자의 행동이 나타나고 있죠. 화자는 어떤 행동을 하고 있다? 화자는 지금 뭐 하고 있다? 울고 있다. 그러니까 화자가 등장하고 있는 거잖아. 자신의 행위를 설명하잖아. 화자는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글의 표면에서 울고 있는 행위를 하는 것으로 등장하고 있는데 시적 대상 나오죠. 누가 그리워서? 님을 그리워서. 그럼 화자가 놓여있는 전체적인 상황, 시 공간적 배경은 지금 정확하게 안 나오죠. 뭐 소나무도 나오고 버드나무도 나오고 그러니까 뭐 시골이겠지. 뭐 옛날이니까. <laughs> 그런데 어쨌든 화자는 님을 그리워하니까 두 사람은 이별 상태. 님의 부재 상태죠. 부재, 님의 부재, 님과의 이별 상황에서 화자는 그리움을 느끼고 있다. 이것이 화자가 놓여있는 시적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님을 그리워해서 화자는 지금 울고 있습니다. 이 눈물은 옳거니와 당연히 님이 그리우면 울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옳다는 건 당연한 일이라는 거야. 마땅한 일인데 입하고 코는 자, <laughs> 눈에서는 눈물이 나오는 게 당연하지. 얼굴에 눈이 있고 응? 코가 있고 입이 있잖아. 그럼 나머지 부위는 슬픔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근데 입하고 코가 어이 무슨 일을 따라서 후루룩 삐죽하느냐. 눈물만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뭐야, 입도 삐죽삐죽하고 코에서 콧물 질질 짜고 있고 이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죠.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드라마 같은 거 봐도 그런데 막 이렇게 슬픈 장면이 나와가지고 눈물을 소리 없이 흘리고 있어. 그럼 내 가슴도 찢어지는 것 같아 이렇게 몰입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너무 심하게 울다가 막 콧물이 막 떨어지기 시작해. 잘생긴 얼굴의 배우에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거 웃어야 되나 울어야 되나? 이거 굉장히 몰입하기가 좀 안 되네. 내가 막 눈물 같이 흘리려고 하다가 쏙 들어가는 것 같고, 너무 지저분한데? 이런 생각이 들잖아. 이 장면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는 같이 슬퍼해 주려고 그랬는데 이 장면을 보니까 약간 상황이 좀 우습다. 우습다. 자신의 얼마나 너무 슬퍼가지고 눈물 콧물 다 막 빠뜨리고 있는 이런 상황을 보여주긴 하지만 좀 우습다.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해냐, 문학작품에서 해학적 표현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래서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바로 대부분 또 사설시조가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이 장면에서 몰입하기보다는 오히려 약간의 거리를 두면서 해학적으로 장면을 보여주고 있고, 그것을 혹시나 우리가 놓칠까 봐서 옆에 보기에서 설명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화자는 슬픔을 분출을 하고 있는데 이 낙원 작품에서 여기서 자신의 우스운 외양에 주목해가지고 그걸 보여주고 설명해. 굳이 얘기를 안 해도 되나. 내가 콧물까지 흘리고 있다는 사실을 말 안 해도 되는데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슬프지만 슬픔과 거리를 두고 이별에 대처를 한다. 그래서 이제 우리 문학 작품의 해학적 특성이 왜 나타났냐 하면 어떤 감정에 완전히 빠져 있으면은 그걸 극복하기가 굉장히 힘들어. 그래서 슬픔에만 집중을 하고 있으면 슬퍼서 칵 죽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내가 흘리고 있는 콧물에도 주목을 하게 되면 조금 감정을 추스르면서 <laughs> 지가 생각해도 너무 웃겨. 아유, 코 쓱 닦으면서 아유 그만 울자. 이런 식으로 감정에 덜 몰입하면서 그걸 극복하는 게 가능하다는 거야. 우리 문학 작품이 가지고 있는 해학적 특성은 바로 그런 낙천적인 삶의 자세에서 나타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여기도 이제 그런 걸 보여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뭐 나머지 내용은 별거 없고, 우리가 여기까지 보고 난 다음에 한 가지 더 주목하는 건 위에 나오는 요 의태어들, 의태어가 이제 음성상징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죠. 얘네들의 효과에 대해서 보자. 흔들흔들이나 흔덕흔덕이나 다 비슷한 상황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얘기하는 거지. 이게 내가 우는 상황하고 무슨 관련이 있어서 얘기를 한 걸까? 초장, 중장은 소나무하고 버들만 얘기하고 있어요. 종장은 나 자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나는 울고 있어요. 소나무랑 버들은 울질 않아요. 그럼 얘네가 하는 이 행위가 뭘 관련이 있을까? 흔들흔들. 마음이. 님을 잃은 나의 마음이 안정을 못 찾고 흔들리고 있다. 그러니까 펑펑 눈물 쏟고 있잖아. 쿨하게 잊지 못했잖아. 그래서 요 부분이 갖고 있는 의미를 보면 얘네가 울고 있진 않은데 바로 나타나고 있는 심리적인 동요, 화자가 느끼는 눈물 펑펑 쏟으면서 갖고 있는 어떤 화자의 심리적인 동요 상태, 화자가 보여주는 요것을 바로 암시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소나무랑 버들을 통해서. 이렇게 하면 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다루고 있는 작품에 대한 것은 다 정리가 되고, 결국은 외부의 자연물을 통해서 화자가 자신과의 어떤 유사성, 쟤네는 심리적으로 동요하고 있고 나는 이제 그거를 이제 눈물로 막 쏟아내면서 분출을 하고 있고, 이제 유사성을 찾아나가면서 자신의 어떤 그리움을 효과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